서대문구 천연동에 위치한 오래된 지하보도가 주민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. 그동안 방치된 공간을 주민 커뮤니티 공간으로 만들어 천연충현동 도시재생과 연계한다는 계획입니다. 이재원기자입니다.
방음벽이 설치된 작은 공간, 소음으로 집에서는 연주할 수 없는 트럼펫 등 악기를 개인이 연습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전면에는 거울을 부착해 중고등학생들이 댄스 등 다양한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주민들이 언제든 모여 협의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과 독서를 즐길 수 있는 북카페도 아이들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서대문구가 방치된 지하보도에 천연어울림 생활문화센터를 조성해 개관했습니다. 독립문사거리 앞 교남지하보도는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치됐습니다. 하지만 인근에 횡단보도와 버스 중앙차로가 설치되면서 사실상 보행 기능을 잃어왔습니다.
바로 예전엔 지하보도 공간이었는데요. 지금은 사용되지 않고 있는 공간입니다. 이 공간을 어, 개조를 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의 생활문화센터로 오늘 개관하게 됐습니다. 생활문화센터에서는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지역의 학생들 다양하게 동아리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.
천연어울림 생활문화센터는 총 삼백칠십삼 점 팔 제곱미터 규모로 칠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공사 일 년 만에 개관했습니다. 어울림센터에는 공연창작활동실, 다목적룸, 어린이 북카페가 설치돼 주민들의 문화공간으로 활용됩니다. 우선은 구에서 직접 운영하다가 천연 충현 도시재생의 핵심인 마을관리사업과 연계해 주민 주축인 마을기업으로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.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.